2026년 1월 차가운 겨울바람이 뼛속까지 스미는 깊은 밤입니다. 한때는 동네에서 가장 밝게 빛나며 우리를 유혹하던 화려한 네온사인. 문을 열면 안경에 서리가 끼던 뜨거운 열기와 쉼없이 들려오던 기계적인 소음, 그리고 우리들의 주린 배를 채워주던 고소한 컵라면 냄새가 이제는 기억 저편의 풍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초등학생부터 백발의 어르신까지 모두가 어우러져 각자의 낙원을 즐기던 공간, 대한민국의 독특한 밤 문화를 상징하던 PC방이 지금 소리 없는 비명을 지르며 우리 곁에서 영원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한때는 황금기를 누리며 골목마다 하나씩은 꼭 자리를 지키던 이 활기찬 공간이 왜 이제는 차가운 임대 문의 종이만 붙은 채 폐허가 되어가고 있을까요? 단순히 게임의 인기가 예전만 못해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더 이상 서로를 대면하는 즐거움을 잊어버렸기 때문일까요? PC방이 직면한 유례없는 위기와 그 이면에 숨겨진 잔인한 경제적 진실들에 대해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2026년 현재 PC방의 풍경은 참담함을 넘어 비극적이기까지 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최근 몇 년 사이 전국 PC방의 숫자는 전성기 대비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한때 2만 개를 넘나들던 매장 수는 이제 7천 개 선마저 무너졌으며, 그나마 문을 열고 있는 곳들도 사실상 폐업 비용이 없어서 억지로 하루하루를 버티는 한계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변화는 PC방의 심장이자 엔진이었던 어린 학생들의 발길이 끊겼다는 점입니다. 방학만 되면 아침 일찍부터 빈자리를 찾아볼 수 없던 광경은 이제 박물관에서나 볼 법한 옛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사장님들은 이제 입을 모아 말합니다. 라면 한 그릇 먹으러 오는 아이들조차 구경하기 힘든 시대가 왔다고 말이죠. 이런 급격한 쇠퇴의 첫 번째 원인은 기술의 역설과 개인화된 환경의 완성에 있습니다. 1990년대 후반부터 2010년대 초반까지 PC방은 고성능 컴퓨터를 대여해주는 서비스업의 성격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2026년 지금 개인용 컴퓨터의 사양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높아졌습니다. 이제는 웬만한 가정에서도 RTX 50 시리즈 같은 최신형 그래픽카드를 장착한 고사양 컴퓨터를 흔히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굳이 무거운 몸을 이끌고 PC방의 좁은 의자에 앉지 않아도 집에서 편안한 복장으로 더 좋은 화질과 환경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특히 가상현실 기술과 초고주사율 모니터의 대중적인 보급은 PC방으로 향하던 마지막 발걸음마저 집안으로 완벽하게 되돌려 놓았습니다. 두 번째는 피할 수 없는 고정비용의 늪입니다. 2026년 들어 PC방 사장님들을 가장 괴롭히는 것은 전기료와 인건비의 가파른 상승입니다. PC방은 태생적으로 다른 자영업에 비해 전기 사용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수백 대의 컴퓨터가 24시간 가동되고 사계절 내내 실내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대형 냉난방기를 돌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일반용 전기요금은 유례없는 폭으로 인상되었습니다. 한 달에 수백만 원, 대형 매장의 경우 1,000만 원에 육박하는 전기료 고지서를 받아들면 PC 이용 요금 1,500원으로는 도저히 수익을 낼 수 없는 기형적인 구조가 완성된 것입니다. 사장님들이 아무리 전등을 끄고 에어컨 온도를 조절해도 컴퓨터 자체가 소비하는 막대한 전력량 앞에서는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인건비 부담은 결정적인 타격을 입혔습니다. 2026년 최저임금은 이제 주휴수당을 포함하면 사실상 시간당 12,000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반면 PC방 이용 요금은 10년 전과 비교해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옆 매장과의 치열한 생존 경쟁 때문에 요금을 조금이라도 올리는 순간 손님이 끊길까 두려워 사장님들은 제살 깎아먹기식 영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컴퓨터 한 대를 최신 사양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데 드는 비용은 매년 치솟는데 버는 돈은 그대로이거나 줄어드는 이 잔인한 굴레 속에서 자영업자들은 빚으로 빚을 갚는 지옥 같은 순환에 갇혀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르바이트생 한두 명만 써도 충분히 수익이 남았지만 이제는 사장님 본인은 물론이고 가족들까지 동원되어 교대로 근무해도 월세조차 내기 버거운 것이 현실입니다. 세 번째 원인은 사회의 구조적 변화와 인구 절벽의 현실화입니다. 2026년 대한민국은 합계 출산율 0.7명대라는 전무후무한 인구 위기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PC방의 주 고객층인 10대와 20대 인구 자체가 물리적으로 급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손님이 될 아이들이 사라지고 있는데 장사가 잘 될 리가 있겠습니까? 또한 스마트폰과 태블릿의 고도화로 게임 문화의 중심축이 PC에서 모바일로 완전히 이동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즐길 수 있는 모바일 게임은 PC방이라는 특정한 공간의 필요성을 지워버렸습니다. 친구들과 소통하는 방식 또한 디스코드나 가상 커뮤니티 공간이 완벽하게 대체하면서 굳이 옆자리에 모여 앉아 게임을 해야 할 문화적 동력마저 사라졌습니다. 이제 아이들에게 PC방은 친구를 만나는 장소가 아니라 어쩌다 한번 들르는 낯선 유적지 같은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PC방들이 선택한 마지막 생존 전략은 피토랑, 즉 PC방과 식당의 결합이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 현재 이 전략마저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게임 이용료로는 마진을 남길 수 없으니 음식 판매로 수익을 보전하려 했지만 배달 플랫폼의 확장과 편의점 먹거리의 고도화는 PC방 음식을 더 이상 특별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음식을 조리하기 위해 추가 인력을 고용하면 다시 인건비 부담이 돌아오고 위생관리라는 새로운 규제와 비용이 발생합니다. 결국 게임이라는 본질은 사라지고 주객이 전도된 식당 영업만 남게 된 PC방들은 이제 전문 식당과의 경쟁에서도 밀려나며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사장님들은 이제 마우스보다 국자를 더 오래 잡고 있지만 정작 손에 쥐는 수익은 과거의 반이반도 되지 않습니다. 2026년에 이 비정한 자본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PC방들은 이제 단순히 컴퓨터만 늘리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최근 거대 자본을 앞세운 초대형 e스포츠 센터들이 동네 상권을 휩쓸고 있습니다. 수십억 원의 투자를 통해 실제 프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 경기장과 흡사한 환경을 조성하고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초고성능 그래픽카드와 게이밍 의자로 무장한 채 말이죠. 하지만 이런 화려한 겉모습 뒤에는 더욱 잔혹한 경제적 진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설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한시도 쉬지 않고 매장이 돌아가야 하며 조금의 공백도 허용되지 않는 숨막히는 운영이 이어져야 합니다. 자본력이 부족한 개인이 운영하는 동네 PC방들은 이 거대 자본의 물량 공세 앞에 추풍낙엽처럼 쓰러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던 정겨운 사장님 대신 이제는 기업형 프랜차이즈의 차가운 시스템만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건비 절벽을 넘기 위한 고육지책으로 등장한 무인 PC방 시스템 역시 또 다른 사회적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2026년 현재 많은 매장이 야간이나 새벽 시간대에 관리자 없이 키오스크와 감시 카메라에만 의존해 운영됩니다. 하지만 이는 범죄와 사고의 온상이 되기 십상입니다. 미성년자들이 타인의 신분증을 도용해 출입하거나 매장 내에서 폭행이나 절도 사건이 발생해도 즉각적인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무인 매장에서 발생한 사고로 인해 사장님이 막대한 법적 책임을 지거나 영업 정지 처분을 받아 아예 사업을 접어야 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비용을 줄이려다 오히려 사업의 근간이 송두리째 뽑히는 위험한 도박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사람이 머물며 온기를 나누던 공간은 이제 차가운 기계음과 감시의 눈초리만 남은 삭막한 폐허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기술의 진보는 이제 PC방의 존재 이유마저 부정하고 있습니다. 2026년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클라우드 게이밍 기술은 더 이상 고가의 하드웨어를 소유하거나 대여할 필요가 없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초고속오지 인터넷망을 통해 중앙 서버에서 게임을 구동하고 사용자는 스마트폰이나 저사양 노트북으로 그 결과물만 받아보는 방식이 보편화되었습니다. 이제는 지하철에서도 공원 벤치에서도 침대 위에서도 PC방급의 고사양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PC방이 가졌던 가장 큰 무기인 성능의 우위가 기술 발전에 의해 완전히 무력화된 것입니다. 물리적 장소에 얽매이지 않는 이 새로운 게임 문화는 PC방이라는 업종을 구시대의 유물로 빠르게 밀어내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대한민국의 인구 구조가 PC방이라는 산업을 더 이상 지탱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점입니다. 2026년 우리는 역사상 가장 적은 수의 아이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PC방의 핵심 고객인 10대와 20대 인구 자체가 물리적으로 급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전에는 학교 수업이 끝나면 우르르 몰려가 자리를 잡던 아이들의 활기찬 소동이 이제는 들리지 않습니다. 학령 인구의 감소는 단순히 학교의 폐교를 넘어 PC방과 같은 청소년 문화 공간의 폐업으로 이어지는 도미노 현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손님이 될 아이들이 사라진 거리에 남은 것은 빛바랜 간판과 텅 빈 의자뿐입니다. 문화적 단절 또한 심각한 수준입니다. 2020년대 중반을 지나며 소통의 방식은 철저히 비대면과 개인화로 굳어졌습니다. 과거 PC방은 옆자리에 앉은 친구와 어깨를 맞대고 승리의 기쁨을 나누던 공동체의 장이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의 게이머들은 각자의 방에서 헤드셋을 쓰고 가상세계의 음성 채팅으로만 연결됩니다. 굳이 돈을 내고 좁은 공간에 모여 남의 눈치를 볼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것이죠. 개인의 자유와 편의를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진화한 소비 습관은 PC방이라는 집단적이고 물리적인 공간을 불편하고 불필요한 것으로 인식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지옥 같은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도 사장님들은 폐업조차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수천만 원에 달하는 매장 원상복구 비용과 아직 다 갚지 못한 대출금 상환 압박이 사장님들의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고시장에 쏟아져 나오는 컴퓨터 기기들은 헐값에 팔려나가고 한때 수억 원을 들였던 인테리어는 하루아침에 폐기물 덩어리로 전락합니다. 차마 문을 닫지 못해 매일같이 적자를 보면서도 가게를 지키는 좀비 경영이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자영업자의 삶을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완전히 파괴하고 있습니다. 동네를 산책하다 보면 예전에는 보지 못했던 풍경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한때는 스타크래프트의 총성이 울려 퍼지던 PC방 자리에 무인 빨래방이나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가 들어서 있습니다. 관리가 없고 인건비가 들지 않는 무인 업종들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는 거죠. 이는 단순히 업종의 변경을 넘어 우리가 이웃과 마주치고 소통하던 물리적인 지점이 우리 삶에서 지워지고 있음을 뜻합니다. PC방은 그 마지막 보루 중 하나였으나 이제는 그 보루마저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사장님들은 말합니다. 이제는 라면 냄새조차 그리운 시절이 올 것 같다고요. 아이들이 삼삼오오 모여 앉아 서로의 화면을 훔쳐보며 낄낄거리던 그 소란스러움이 얼마나 소중한 자산이었는지 그것이 사라지고 나서야 깨닫게 되었다는 고백입니다. 경제학적으로 보면 PC방은 시대적 소명을 다한 사양산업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회학적으로 보면 우리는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평등하게 누릴 수 있었던 문화적 해방구를 잃어버린 셈입니다. 결국 PC방의 몰락은 단순히 기술의 발전이나 유행의 변화 때문만은 아닙니다. 인구 감소라는 거대한 파도, 자본의 비정한 독식, 그리고 개인화된 소통 문화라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만들어낸 시대적 비극입니다. 초등학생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던 그 활기찬 공간은 이제 우리의 기억 속에만 존재하는 유물이 되었고, 우리는 더 편하고 더 빠른 디지털 환경을 얻은 대신 함께 모여 소리 지르며 웃던 소중한 추억의 장소를 잃었습니다. 어두운 골목길을 밝히던 PC방의 불빛이 하나둘씩 꺼져가는 2026년에 오늘 우리는 단순히 한 업종의 소멸이 아니라 대한민국 특유의 역동적이었던 밤 문화와 공동체 의식의 한 페이지가 완전히 넘어가고 있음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화려했던 전성기를 뒤로하고 이제는 생존의 기로를 넘어 멸종의 위기에 처한 PC방. 과연 이들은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기적 같은 새로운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 기억 속에 아련한 추억으로만 남게 될까요? 확실한 것은 우리가 알던 그 정겨운 PC방의 시대는 이미 저물었다는 사실. 이제 우리는 그 자리를 채울 새로운 문화와 소통의 방식을 고민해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이 몰락의 끝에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명확합니다. 강제와 관성에 기대어 성장했던 시장 구조는 언젠가 반드시 무너진다는 것, 그리고 개인의 선택과 가치를 존중하지 못하는 공간은 더 이상 시대를 대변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PC방 사장님들의 눈물과 비명은 우리 사회 전체가 겪고 있는 변화의 진통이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본 이 PC방의 몰락이 여러분의 인생과 경제적 선택에 있어 냉정한 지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거대한 전환점 위에 서 있습니다. 익숙했던 것들이 사라지고 낯선 것들이 그 자리를 채우는 과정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가치는 무엇일까요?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고 자본이 모든 것을 삼켜도 결국 사람이 온기를 나누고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던 그 소중한 순간들만큼은 지켜내야 할까요? PC방이라는 공간은 사라져도 그 안에서 우리가 나누었던 열정과 우정은 다른 형태로 우리 곁에 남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밤 문화의 상징이었던 PC방의 몰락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PC방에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라져가는 공간에 대한 여러분의 추억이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나누어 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충격적이고 통찰력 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우리를 유혹하던 화려한 네온사인, 옛 이야기가 되었습니다.